네, 안녕하십니까. 김현전의 한동하 원장입니다. 일단 임신을 축하드려야겠죠. 임신 축하드리고요. 이제 체중이 좀 늘면서 이렇게 또 이제 임신 자체도 면역학적인 문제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제 임신 중에 증상이 악화되는 것 같고요. 체중이 늘면서 다리 쪽에 압력이 커지면서 자반도도 생기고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상태에서는 뭐 한약 치료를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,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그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. 오메가3 지방산. 오메가3 지방산, 이제 임신 중에 보통 4, 4, 16, 16주가 4주, 4개월 정도 지나면, 최소 뭐 12주죠. 12주. 3개월 정도 지나면 오메가3 지방산을 복용을 해도 됩니다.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도 있고, 태아의 알레르기 지표수를 낮춰주고 또 IQ도 좋아지게 하는 효과가 있으니까 오메가3 지방산을 복용을 하시면 좋겠고, 또 이제 제가 이제 활용하고 있는 건강기능식품 중에 파마넥스 브랜드가 있습니다. 지금 예전에 파마넥스 제품들을 복용을 하셨나요? 지금 차트에는 메모가 되어 있지 않네요. 만약에 이제 파마넥스 제품들을 복용하신다면 한의원 홈페이지 오른쪽 맨 아래에 파마넥스 건강기능식품 배너가 있습니다. 녹색으로 된 홈페이지 오른쪽 맨 아래에 있죠. 거기에서 회원가입을 하시고 GWP 회원으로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건강기능식품 파마넥스 제품을 쭉 보시면 파마넥스 누트리셔널즈라는 왼쪽에 메뉴들이 있는데 거기를 클릭하시면 G3가 있습니다. G3. 병으로 된 게 있고 박스로 된 게 있는데 박스로 된 것을 두 박스를 구하시면 한 달분입니다. 한 박스에 15봉지가 들어있죠. 이 G3라는 제품은 녹황색 채소에 들어있는 카로티노이드 색소를 공급해주고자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카로티노이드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상처를 회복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을 맑고 깨끗하게 해주는 작용을 하죠. 그리고 또 이제 파마넥스 솔루션이라는 메뉴를 눌러보면 마린 오메가가 있습니다. 마린 오메가. 마린 오메가는 EPA, DHA로 이루어져 있죠. 등푸른 생선에서 뽑은 기름입니다. 이 제품도 항산화 효과가 좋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작용을 하니까 G3와 마린 오메가를 구해서 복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임신 유지 잘 되시고 출산 잘 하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유지를 하도록 하시고, 이렇게 주물러주고 마사지 하는 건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가만히 놔두십시오. 다리를 좀 높인 상태로 해놓고 쉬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. 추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생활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